꿈을 사서 황후가 된 문희. 신라 김유신 장군에게는 보이와 문희라는 여동생이 있었어요. 둘은 사이가 좋은 자매였죠. 어느 날 아침 보이가 인상을 찌푸리고 있는 거예요. 언니, 아침부터 왜 그래요? 어디 아파요? 문희의 물음에 보이는 얼굴을 붉혔어요. 어젯밤 꿈자리가 하도 망치겠어 그래. 꿈이요? 보이는 문희에게 꿈 이야기를 들려주었어요. 꿈에 보이는 산에 올랐어요. 그런데 문득 오줌이 마려운 거예요. 문희는, 보이는 부끄럼도 잃고 오줌을 누었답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일까요? 오줌 줄기가 폭포수처럼 쏟아지더니 서라벌 전체가 오줌에 잠기는 게 아니겠어요? 이런 해괴망측한 꿈이, 꿈을 꾸다니. 말을 마친 보이가 중얼거릴 때였어요. 언니, 그 꿈 파실래요? 뭐? 이런 꿈을 산다고? 보이는 고개를 가웃했어요. 하지만 곧 웃으며 물었어요. 좋아. 그런 꿈, 그럼 꿈값으로 뭘 줄 거니? 문희는 곰곰이 생각한 뒤에 말했지요. 어, 비단치마는 어때요? 보이는 눈이 동그래졌어요. 좋다. 보이가 고개를 끄덕이자 문희는 두 팔을 활짝 벌렸어요. 자, 어서 꿈을 주세요. 그래, 어젯밤 꿈을 너게 주마. 그로부터 열흘이 지났어요. 김유신은 김춘추와 함께 공을 찼어요. 김유신은 김춘추와 친하게 지내고 싶었답니다. 김춘추는 아주 잘생긴 데다가 왕족이었지요. 어쩌면 왕위를 이어받을지도 모르는 사람이었어요. 김춘추도 김유신과 가깝게 지내고 싶어 했어요. 김유신은 됨됨이가 믿음직한 데다 신라에서 으뜸가는 장수였으니까요.
둘은 공을 주고받으며 한참을 뛰었어요. 그러다 김유신이 김춘추의 옷구름을 밟았어요. 어, 저런, 제가 큰 실수를 했습니다. 저희 집에 가셔서 옷구름을 꼬매지시죠. 김춘추는 손사래를 치며 마다했어요. 아닙니다. 이런 일로 폐를 끼쳐서야. 그러자 김유신이 말했어요. 저희 집이 여기서 아주 가깝습니다. 김유신이 앞장을 서자 김춘추는 못 이기는 척 뒤를 따랐어요. 그럼 잠시 들렸다 가겠습니다. 김춘추를 집으로 데려온 김유신은 서둘러 보이를 불렀어요. 무슨 일로 부르셨어요? 보이가 나오자 김유신이 말했어요. 내가 춘추공의 옷구름을 떨어뜨렸구나. 너가 가서 옷구름을 좀 꼬매 드리거라. 예? 보이는 고개를 저었어요. 어떻게 처음 보는 남자의 옷을 꼬매라고 하십니까? 김유신은 가만히 한숨을 내쉬었어요. 김유신은 다시 문희를 불렀어요. 내가 춘추공의 옷구름을 떨어뜨렸구나. 너가 옷구름을 꼬매 드렸으면 좋겠다. 김유신의 말에 문희는 웃음 지었어요. 오라버니의 뜻 잘 알겠습니다. 문희는 김춘추가 기다리는 방으로 들어갔어요. 유신공의 동생 문희라고 하옵니다. 유신공의 여동생께서? 김춘추는 김유신이 동생을 보낸 까닭을 알아차렸어요. 유신공이 내게 동생을 선보인 것이야. 김춘추는 문희를 찬찬히 살폈어요. 참으로 복스럽고 아름답게 생긴 처녀로구나. 김춘추는 문희가 꼭 마음에 들었어요. 그 뒤 김춘추는 김유신의 집을 자주 드나들었어요. 김유신이 집에 없을 때도 김춘추는 김유신의 집을 찾고는 했지요. 김유신이 아닌 문희를 보러 온 것이니까요. 김춘추와 문희는 진심으로 사랑하게 되었어요. 얼마 뒤 문희는 김춘추의 아이를 가졌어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선덕여왕이 여러 신하를 이끌고 남산으로 나들이를 나왔어요. 오랜만에 나들이를 나오니 마음이 다 후련하구나. 선덕여왕은 서라벌을 둘러보았어요. 그런데 저 멀리서 검은 연기가 피어오르고 있는 거예요. 선덕여왕은 그곳을 가리키며 물었지요. 저 집은 누구의 집인데 시커먼 연기가 피어오르는 것이요? 한 신하가 선덕여왕이 가리키는 곳을 살피며 말했어요. 저곳은 김유신공의 집입니다. 어? 그 집에서 왜 저런 연기가 피어오른단 말이오? 그러자 나이 지극한 신하가 대답했어요. 누이 동생을 불태워 죽이려는 것 같습니다. 무엇이라고? 선덕여왕은 화들짝 놀랐어요. 아니, 누이에게 왜 그런 끔찍한 벌을 내린다는 말이오? 김유신공의 누이 동생이 아이를 가졌는데 그 아이의 아버지가 누구인지 모른다고 하여. 도대체 아이의 아버지가 누구란 말이오? 그때 선덕여왕은 김춘추의 얼굴이 벌겋게 달아오른 것을 보았어요. 선덕여왕이 웃으며 말했어요. 누가 아버, 아이 아버지, 누가 아이 아버지인지 알 것 같구려. 신하들이 영문을 모른 채 얼굴만 마주보자 선덕여왕은 김춘추를 노려보았어요. 김춘추, 자네가 아이 아버지가 아닌가? 김춘추는 아무 말도 못한 채 고, 고개만 수그렸어요. 그러자 선덕여왕이 꾸짖듯 말했어요. 뭐하고 있는 게냐? 어서 가서 너 아내와 아이를 구하지 않고.
김춘추는 김유신의 집으로 내달렸어요. 멈추시오! 김유신공은 멈추시오! 김춘추는 대문으로 뛰어들며 외쳤어요. 대왕마마의 명이요! 문희를 죽이지 마시오! 정말입니까? 김유신의 물음에 김춘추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대왕마마께서 내게 아내와 아이를 구하라 하셨소. 이렇게 말한 김춘추는 문희를 찾았어요. 얼마나 고초가 크셨소. 김춘추는 눈물을 지으며 문희를 와락 끌어안았어요. 김춘추와 문희는 혼례를 올렸어요. 참으로 훈훈한 신랑입니다. 신부는 어떻고요? 복이 저절로 굴러오게 생기지 않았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김춘추와 문희를 축하해 주었지요. 김유신 역시 너무나 기뻤어요. 대왕마마, 정말 고맙습니다. 김유신은 마음속으로나마 선덕여왕에게 고마움을 전했어요. 그 뒤 선덕여왕이 숨을 거두고 진덕여왕이 왕위에 올랐어요. 그런데 오래지 않아 진덕여왕마저 숨을 거두었답니다. 그러자 김춘추가 신라의 왕이 되었어요. 김춘추가 바로 제이십구 대 태종 무열왕이에요. 무열왕은 나라를 슬기롭게 이끌었어요. 당시 신라는 백제의 공격에 나라가 위태로울 지경이었지요. 무열왕은 김유신을 비롯한 신하들의 힘을 하나로 모으고 중국 당나라와 힘을 합쳐 백제의 공격에 맞섰어요. 결국 무열왕은 백제를 무려, 무너뜨렸답니다. 무열왕이 숨을 거두자 아들인 문무왕이 신라의 왕이 되었지요. 문무왕은 고구려마저 무너뜨리고 삼국을 통일했어요. 문희의 남편이 삼국 통일의 발판을 만들고 문희의 아들은 삼국 통일을 이루어낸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은 이렇게 말하기도 한답니다. 그게 다 서라벌이 흠뻑 잠기도록 오줌을 싼 꿈을 산 덕분이라고요.